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실버의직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어, 친구들 모임이나 이런저런 여러 사람, 여러 사람들이 모인 자리에서요, 정치 이야기를 할 때, 절마적으로 좌파다, 절마적으로 수구꼴통 보수다, 어? 절마적으로 문재인을 지지한단다, 절마적으로 뭐 그냥 그 이재명을 지지한단다, 절마적으로 윤석열을 지지한단다, 이런 거 해가지고 그냥 그 정치 이야기가 막 서로 그냥 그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서로 좀 막 서로 싸움을 하기도 이래요. 어떨 경우에 욕을 하고요. 저는 그 뭐 진보니 좌파니 보수니 뭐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또 문재인을 지지하느니 어디 하는, 뭐 하든지, 어디 이재명을 지지하든지 윤석열을 반대를 하든지 윤석열을 지지를 하든지 뭐 이명박이를 갖다 좋아하든지 그런 건 저는 별로 중요한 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러면 이렇게 묻습니다. 야, 니는 그러면 우리 남한이 북한처럼 뭐 밥도 그 밥이 그, 그 밥도 못 먹는 그런 가난한 나라가 됐으면 좋겠느냐? 이래 물어봅니다. 그거는 아니지. 이렇게 합니다. 어? 주로 보면요. 이렇게 합니다. 예. 그 다음에 니는 그러면 이재명 씨 좋아하고 뭐, 뭐야 문재인 지지한다. 그거는 내가 뭐 네 그 생각이 그러니까 내가 뭐 내가 이렇다 저렇다 할 수도 없고, 그러면 니가 내가 하나 더 물어볼게. 우리 남한이 북한처럼 절대 권력자가 말이야, 한 사람이 그냥 그, 그 전 국민을 다스리는 그런 나라가 돼도 좋겠다, 좋다고 생각하느냐. 어? 그리고 그러다가 말이야, 절대 권력자를 갖다가 어떤 사람이든지 간에 그게, 어? 뭐 비, 비판을 한다든지 또 심할, 심하게 비판을 한다든지 했을 경우에 그 사람을 갖다가 그냥 뭐 정치범 수용소에 수용을 시키거나 그래 해가지고 아주 그냥 완전히 그냥 사회적으로 매장을 시키고, 또 심할 경우에는 옳은, 옳은 재판 절차도 없이 그냥 바로 뭐 총을 갖고 처형을 시키는 그런, 어, 나라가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느냐. 어? 이러면 그거는 또 아니지요. 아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거든요. 주로 보면요. 그럼 니는 뭐 보수도 아니고 진보도 아니고 자서가 니는 희한한 놈이네 보기네. 어? 그렇게 이제 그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렇지 않습니까? 만약에 그렇게 물었을 때 내가 나라가 북한처럼 밥도 못 먹는 나라가 돼도 좋고, 한 사람이 절대 권력자가 돼가지고 지 비판하거나 뭐 이렇게 뭐 좀 욕을 했을 경우에 뭐 정치범 수용소에 보내거나 뭐 처형을 시키도 좋다라고 이렇게 하는 사람요. 그 사람은 진짜 완전 빨갱이 새끼입니다. 그게 빨갱이 새끼. 빨갱이 새끼가 뭡니까? 그런 놈을 진짜 빨갱이 새끼라 그러거든요. 김일성 주사파, 예? 주체 사상을 지지하는 파, 그게 빨갱이 새끼입니다. 그런 새끼는요, 내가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 같으면요, 그런 게 지지 안 그렇게 내가 물었을 때, 뭐, 나라가 가난해도 괜찮다, 가난해도 괜찮다, 한 사람 절대 권력 다스리고 지를 비판하거나 이렇게 욕을 했을 경우에 어디 뭐 정치범 수용소에 뭐 수용을 하거나 가두거나 정말했어요. 처형을 시키는 그런 나라는 원하지 않는다. 그러면서 그 사람은 내가 안 죽지 뭐 그 크게 뭐 염려할 사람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만에는 그렇게 물었을 때 그렇게 돼도 좋다. 내가 나라가 막 어때 가난한 나라가 되고 뭐 한 사람 절대 권력 다스리고 그 사람을 비판한다든지 욕을 했을 경우에는 청을 한다든지 처형을 한다든지 수용소에 갇혀도 가둬도 괜찮다. 갇혀도 괜찮다. 그런 사회가 돼도 좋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요. 내가, 내 같으면 그런 사람은 그 자리에서 바로 나는 그냥 막 이 새끼야 니는 꼬라지도 보기 싫다 새끼야. 막 니하고 내하고 상종 끝이다 자식아. 아 인간 버리지 새끼야. 니 완전 빨갱이 새끼야. 이렇게 자리에서 일어날 것입니다. 저는요. 여러분들도 그래가지고 그렇게 물어보세요. 딱 내, 내 저처럼요. 예? 나라가 가난해지도 북한지도 가난해지도 그냥 그 뭐 좋느냐? 어? 그냥 뭐 어때 막 절대 권력자 한 사람 다스려도 괜찮 뭐 좋느냐? 어? 저자 뭐 러시아라든지 뭐 중국이라든지 뭐 어? 이렇게 말해 한 사람이 그 종신집권을 해도 괜찮느냐? 어? 이렇게 물어봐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서로 왈가불가 다툴 이유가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동영상 끝까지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